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내년부터 아파트 시세가 붕괴될 것을 저희가 여러 차례 경고를 했습니다. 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 시기에 아파트 매수 가이드를 좀 오늘 제작을 했습니다. 특히 공인중개업소와 관련된 부분을 좀 쉽게 정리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수천만 원을 절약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으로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업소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급락장에서는 공인중개업소와의 관계를 다르게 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이죠. 특히 최근에 고가주택의 중개수수료 관련된 부분은 굉장히 민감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중개수수료를 포함해서 주택 구입 전 과정에 대해서 좀 쉽게 정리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구입하는 과정은 먼저 공인중개업소를 방문하겠죠. 이 중개업소에 방문을 해서 예산과 희망 면적, 학군, 희망 단지, 입주 가능일 등을 정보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인중개업소에서 그거에 맞게 매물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 실제 집을 보면서 도로와 결로 상태, 일조량, 관리 상태, 그리고 동 위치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보자마자 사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처음에 방문하자마자 좋은 매물을 발견하는 경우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에 관망이 필요하겠죠. 관망을 하면서 급매 정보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던 초급매가 떴어요. 그럼 초급매가 오는 걸 바로 계약을 하냐? 진짜 저렴하게 나오면 바로 계약할 수도 있겠지만 추가 협상을 할 수도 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나서 계약을 진행하게 되고 입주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주택을 처음 구입하는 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공인중개업소에 방문하는 거. 자, 아마 공인중개업소 방문하기 이전에 아마 주택 매수 대기자분들은 그 지역에 대해서 도사가 되셨을 거예요. 열심히 인터넷을 통해서 알아보셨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중개업소 방문했을 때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룰 거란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첫 방문은 그냥 얼굴을 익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절대 화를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방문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매수자는 인터넷 최저가를 보고 방문합니다. 아, 이 아파트에 구억의 급매가 있구나. 그 급매가, 아, 이게 시세 대비 싼 거라 생각 안 하고 그냥 이 시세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공인중개업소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요. 이 아파트 시세는 십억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럼 매수자는 화가 나는 거예요. 야, 내가 인터넷으로 다 보고 왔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이상한 매물을 소개해주네? 그런데 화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락장에서는 초급매 위주로 거래가 발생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대다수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물은 구억이 아니라 십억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두 건의 초급매가 구억이겠죠. 자, 해당 중개업소가 직접 의뢰받은 매물은 이 대다수 일반적인 시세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초급매 매물은 공동중개를 진행한다는 부분이죠. 당연히 공인중개업소 입장에서는 자기가 의뢰받은 매물을 먼저 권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매물 간의 차이를 인정할 필요도 있어요. 인터넷 최저가를 보고 방문했을 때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도로 바로 옆에 있는 약간 저층, 중층이라고도 애매한 칠 층 매물이 구억에 남아 있어요. 그런데 공인중개업소에서 보여주는 십억 매물은요, 로얄동 로얄층 매물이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화를, 화를 내시기 전에 매물을 확인하고요. 이렇게 좋은 매물의 가격을 절충해서 거래를 만드는 과정도 중요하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첫 방문은 그냥 얼굴을 익히는 과정이고 이 과정에서 화를 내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첫 방문부터 매수자가 여기는 비싸다는 둥 거품이라는 둥 이런 얘기 하시면요, 공인중개업소에서 아, 이 사람은 살 생각이 없겠구나, 가격이 진짜 싸져도 살 생각이 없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약간의 엄살이 좀 필요해요. 사장님, 저희는 구억 원이 최대 가능 금액인데 보여주신 매물 십억짜리지만 마음에 들어서 못 사겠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매수자가 가능한 금액에 마음에 들어올 만한 집을 구해오는 것은 공인중개업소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공인중개업소를 방문하거나 연락하면서 초급매가 나올 경우 제일 먼저 연락을 받을 수 있도록 꾸준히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이죠. 자, 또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공인중개업소에 처음 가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은 전산으로 공동중개를 해서 굳이 다른 곳에 갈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부동산 시장일 경우에 이렇고요. 진짜 초급매는요, 공동중개를 하지 않고 자체 보유 디비나 아니면 자체 홍보망, 뭐 블로그를 운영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직접 매수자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초급매는 네이버 부동산을 거치지 않고 실거래로 바로 등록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한 단지의 복수의 부동산과 컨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중요해요. 자, 두 번째, 매물을 확인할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집을 볼 때 원칙을 지키셔야 된다는 거죠. 무엇일까요? 집은요, 무조건 낮에 보셔야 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온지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또한 낮에 보셔야 집 밖의 풍경을 더 자세히 볼 수 있는데 무엇을 체크하셔야 된다? 거실 쪽 창문에서 보이는 도로를 보셔야 됩니다. 도로가 없어야 되나요? 뭐 중소규모 단지는 대부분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뭐 대단지야 뭐 안에 도로가 없는 매물을 찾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도로를 끼고 있거든요.
도로가 끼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사거리가 보이면 안 됩니다. 도로의 소음은 대부분 사거리에서 발생을 한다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발코니하고 대피실의 천정을 확인해야 됩니다. 천장에 곰팡이가 있는지 없는지, 특히 겨울에는 물맺힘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윗집 현관문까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윗집 현관문을 왜 체크하나요? 현관문 앞에 자전거가 있다, 어린애들이 타는 자전거가 있다, 그럼 층간소음이 있을 확률이 크다는 부분이죠. 만약에 우리 집에 아이가 있다, 엄청 뛰어다닌다, 그럼 아랫집에도 아이가 있는 경우가 좋겠죠. 아랫집 현관문 앞에 어린이용 자전거가 두 대가 있다, 어, 그럼 이 집에는 뛰어다니는 애들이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좀 덜 민감하겠구나, 그런 부분을 감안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급매 기다리기입니다. 자금이 부족해요. 급매 오면 연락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좋은 매물이 나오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초급매 나오는 시기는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주로 방학 시즌에 많이 나오는데, 특히 신축 아파트 입주단지 주변으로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큰 변화가 나타나거든요. 이때 하루아침에 수천에서 억 단위로 낮춘 초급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 역전세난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는요, 어떤 동네는 청, 초급매가 하나도 없고 어떤 동네는 초급매가 넘쳐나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희망 지역을 넓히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미사 지역의 주택을 잡을 것이다. 그러면은 미사만 노리지 마시고요. 강일동, 풍산지구, 감일지구 이렇게 넓게 잡으시라는 부분이죠. 자, 또한 집을 매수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바빠야 됩니다. 예를 들어 아까 네 개 지역을 선정하는데 그 안에서도 세 개, 네 개 정도 부동산을 연락해야 되잖아요. 그럼 최소 열두 개예요. 그러면은 한 번이라도 그 부동산에 더 가는 게 돈 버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커피는 이 시기에는 공인중개업소에서 주는 커피만 마신다. 주말에는 공인중개업소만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정도로 자주 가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발품을 팔수록 기회가 많아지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초급매 잡기입니다. 진짜로 기다리던 초급매가 나왔어요. 공인중개업소에서 제일 먼저 연락했다고 문자가 옵니다. 올해 일 분기에는 이런 초급매 진짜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초급매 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마음에 들어도 한 번 더 깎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돈이 부족해서 삼천만 더 깎아주면 바로 계약금 쏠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계약이 될지 안 될지는 공인중개업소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말하면서 꼭 같이 하셔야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대출 가능 여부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금융당국의 행정지도와 실제 창구의 대출 가능 금액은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는 차주의 신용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디에스알의 산정 결과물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 사억 정도 대출될 줄 알았는데 실제 금융기관 은행에 가보니까 삼억밖에 대출이 안 되네? 그러면은 계약을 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계약금 입금 전에 반드시 대출 가능 여부를 실제 금융기관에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아마 디에스알 규제가 강화되면서 신용대출을 보유한 차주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크게 줄어들 거예요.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셔야 된다? 신용대출을요, 분할 상환실 십 년 만기로 바꾸셔야 되고요. 또 하나가 제이 금융권 주택담보대출은요, 디에스알이 오십 퍼센트로 일 금융권의 사십 퍼센트보다 더 많아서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이 금융권에서 받으면 금리도 높고 신용도에 문제 있지 않나요? 금리도 비슷한 수준이고요. 주택담보대출 같이 저위험 대출 상품은요, 그렇게 신용도에 문제가 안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포괄적으로 알아보실 필요가 있어요. 요즘은 인터넷상에서 쉽게 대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죠. 자, 두 번째 중요한 거는요, 공인중개수수료 협상입니다. 이 중개보수 얼마 전에 개편이 되면서 그나마 영 점 구 퍼센트 상한요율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이내로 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구억 초과주택, 특히 십이억 초과주택은요, 최근 많은 부동산에서 상한요율을 그대로 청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청구하면요, 초급매 잘 잡고도 나중에 찝찝한 일 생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수수료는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가계약금 입금 전에 협의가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가계약금 입금할 때 공인중개업소에서 간단한 매물 정보와 더불어서 계좌번호 써주잖아요. 이때 가계약금 계좌 문자 받을 때 중개보수 내용도 확정된 내용을 포함해서 받으셔야 됩니다. 구억 초과주택은 영 점 사 퍼센트에서 협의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자, 이게 가계약금 보내기 전에 협상이 가능한데 가계약금 보내고 나면은요, 공인중개업소에서 최대한 상한율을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굉장히 복잡해져서 결국에는 중개사무소가 요구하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미리 협의하시면요, 일, 이백만 원 쉽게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계약 과정을 거쳐서 입주를 하게 돼요. 그런데 이제 내 인생의 첫 집이잖아요. 내 인생의 첫 집, 보통 영끌 투자해서 들어가셔서 자금이 부족하신 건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아파트의 마감재는요, 십 년 정도면은 수명이 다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싱크대나 화장실 등의 수리 여부는 반드시 이사 결정 전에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특히 화장실, 싱크대 이 두 가지는요, 솔직히 아파트 매수 금액에 비해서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는데 얘가 나중에 이사하고 나서 살다가 바꾸려고 하면은요, 그것이 또 엄청난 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사하고 나서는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사 전에 잠깐 가족들끼리 뭐 레지던스나 호텔에 거주하고 이삿짐은 이제 컨테이너에 보관하는 있더라도 이사, 이사 전에 수리 여부를 결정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십 년 차가 가까우면은요, 화장실하고 싱크대는 수리하시고 들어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내 집 마련 과정에 필요한 프로세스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기존 주택 매수보다 더 안전한 내 집 마련 방법이 있다 말씀드렸죠. 바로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분양을 받는 겁니다. 공급 정보와 당첨 꿀팁까지 저희 쇼킹부동산 청약 갑부의 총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청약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무주택자한테 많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기존 주택 매수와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분양까지 고려해서 내 집 마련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식이 많아야 된다는 부분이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